There's something to tell you. You want me to share it with you?
STAYC girls, it's going down. 오늘 유난히 티가 더 나는 걸 너 쳐다보는 게 더 보여. 왠지 그럴수록 더 난 당당해져. 기분 좋아지는 걸. 머리 넘기며 어디든 지나가네. 달콤한 향수가 흩날리게 yeah. 항상 날 꾸미는 게 좋아, 예쁜 게 좋아. 근데 들어봐 yeah. 나도 알아, 내 모습이 예뻐 보일지도 당돌한 걸지도. 자꾸만 널 유혹하듯 보이겠지만 미안하지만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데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요. 조금 서투를지도 난 아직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Alright alright. 드러나는 모습뿐인걸. Alright alright. 눈으로만 날 판단하지 않길. 꾸미지 않은 내 모습, 있는 그대로의 모습. 좋아해 좋아 아직 여린 내 맘도 알아줬으면 해 yeah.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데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I'm a good girl, yeah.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요. 조금 서투를지도 난 아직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모두 나를 가지고 매일 가만 안 두죠. 내가 너무 예쁘죠. 나 때문에 다 힘들죠. 어딜 갖고 있어도 빨간 바닥인 거죠. 레드 카펫 같은 기분 모두 쳐다보죠. 어떤 사람은 어머 내면 누구냐고 신선하게 말 걸어도 아무 느낌이 안 들죠. 보지 못하고 누군가가 사랑을 만져보고 싶어. 나는 잘 들어요 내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알게 해주는 사람 기다리고 있는 걸. 얼마가 돼도 기다리고 싶어. I just wanna fall in love. 어떡해 움직일 수 없게 날 우아하게 만들어줘.
우아 우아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우아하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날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줘. 랄랄라 말만 하지 말고 느껴지게 우아하게. 무하고 만나 시작하기 싫어. 쉽지 않은 여자 그게 나인걸.
자, 댄스 갑니다. Let me see how you gonna treat me.
Ain't no easy, think about it twice. Let me see how you gon' treat me. Ain't no easy, think about it twice.
여러분 박수.
움직일 수 없게 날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줘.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하, 우아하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날 우아 우아하게 만들어줘. 랄랄라 말만 하지 말고 느껴지게 우아하게. 우아하게.